팔이 정답입니다. 다음과 같이 자연수를 규칙적으로 배, 배열할 때 이백오가 나타내는 횟수, 이백오가 나타나는 횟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그럼 일단 여기 배열된 숫자의 규칙을 찾아보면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 모두 일로 시작해. 그리고 첫 번째 줄은 뭐야? 이씩 커져가니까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은 사씩 커가니까 두 번째 줄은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, 세 번째 줄은 육씩 커가니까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, 그 다음은 공차가 팔인 등차 수열. 규칙이 이렇단 말이야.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숫자를 셌을 때 K번째, K번째 줄의 공차는 첫 번째 줄의 공차 이 곱하기 일, 두 번째 줄의 공차 이 곱하기 이, 세 번째 줄의 공차 이 곱하기 삼, 네 번째 줄 이 곱하기 사. K번째 줄은 공차가 이 곱하기 K인 등차 수열일 거다라는 거지. 이해했어? 자, 그래서 K번째 줄의 일반항을 생각을 해보면 A, N은 K번째 일반항 에이엔은 첫 번째 항은 일이고 공차가 이 케이인 등차 수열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케이가 된다라는 거지. 됐어? 자, 그랬을 때 얘가 이백오가 되는, 얘가 이백오가 되는 이렇게 숫자를 배열했을 때 이백오가 몇 번 나타나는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몇 번째 줄이든지 이백오가 되는 이 K번째 줄, 이 K가 몇 개 존재하는지를 세주면 몇 번 나타나는지가 나온다라는 거야. 이해했어? 자, 그래서 K번째 줄의 일반항 에이엔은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케이인데 얘가 이백오가 되는 n과 k를 생각을 해보면 넘겼을 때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케이는 이백사, 이로 나누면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k는 백이가 돼. 근데 얘도 항의 번호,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잖아? 그러니까 이 k가 될 수 있는 건 백이의 약수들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백이를 소인수 분해해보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칠이니까 얘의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서 곱하는 거죠. 여덟 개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K가 여덟 개 나오니까 그 K가 나온 그 값들의 줄에서 이백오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야. 이해됐어? 그래서 여덟 번이 나온다라는 거죠.